안녕하세요. 카라반에서 사는 남자 자유로운사색가입니다. 제가 막걸리부터 먹을까? 소주부터 먹을까? 막걸리부터 먹을까? 너무 허탈해서 방송을 켰습니다. 뭐가 이렇게 허탈하냐? 제가 요즘에 좀 열심히 일을 해요. 제가 좀 열심히 일을 하는데, 제가 열심히 하는 이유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어서 열심히 하는 거거든요. 그만한 이유가 없으면 열심히 안 해요. 저는 거의 뭐 욜로 그런 거라서. 근데 저번에 돈 안 모아놨다가 피 봤잖아요. 물론 재테크가 있었지만 많이 하지 않은 상태였고 나가는 돈이 꽤 있으니까 뭐 그럭저럭 사니까. 근데 이번에 이제 게스트하우스 오픈도 해야 되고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. 그래가지고 하루도 빠짐없이 비온 날 빼고는 열심히 일을 나갔어요. 열심히 일을 나갔는데 나가가지고 이제 낼 거 내고 월세도 내고 뭐 공과금, 각종 공과금, 핸드폰비, 월세 뭐 낼 거 다 내고 한 120만 원 정도 남았거든요. 120 정도 남아가지고 이제 막 쓸 수 있는 돈인 거예요. 그 120만 원이. 그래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았단 말이에요. 이제 앞으로 또 뭐 할 거, 솔직히 지금 당장 광고비다 뭐다 하면은 돈이 엄청 나가거든요. 돈을 벌려면 광고를 해야 돼요. 근데 그걸 못 하고 있어가지고 그런 상황인데, 어쨌든 돈이 있으니까 좋잖아요. 간만에. 근데 제가 차를 멀리 잘 안 몰아요. 거의 마트 가고 이런 것만 하는데, 그날도 이제 마트를 갔다 왔는데, 또 이제 이틀 안 타, 잘 안 타거든요, 제가 차를. 근데 어느 날 또 차를 타려고 하니까 차가 이상한 거예요.
차가 이상한 거예요. 차가 <laughs> 덜덜덜덜 거리고. 그래가지고 알아보니까 일단 여기 근처에 그거 하니까 돈을 또 엄청나게 또 많이 요구하는 거예요. 동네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모르는 사람도 아닌데. 그래가지고 이거 코일 가는 거라서 영상은 올리겠지만 차가 어떤 상태였는지 일단 좀 먹겠습니다. 치킨 10,000원짜리. 코일 이것도 안에 들어가는 거랑 코일이랑 거의 한 달이 걸렸어요. 판매자 잠수 타고 중국에서 오는 거 계속 길어지고 한 달을 차를 못 탄 거예요. 안 그래도 기분이 더러워 죽겠는데 코일 와서 이제 교체만 하면 되는 거였거든요. 교체를 완벽하게 했어요. 인터넷에 나온 대로. 돈 굳었다 차라리 20만원 들어갔지만 정비소는 30만원 넘는다고 했었거든요. 그래 갈아가지고 이제 아 내가 고쳤다 뿌듯하게 이제 차를 타려고 했는데 계속 드르륵 드르륵 거리는 거예요. 똑같이 갈아놓은 코일 하나는 녹아버렸어요. 다 괜찮은데 일본 코일이 문제였던 거죠. 그래가지고 이번엔 진짜 정비소에 맡겨야겠다 해가지고 집 앞에 정비소에다가 맡겼죠? 그래서 작업 들어가기 전에 이제 견적 뽑아주잖아요. 견적이 얼마 남았냐면은 최소 적게 나와도 150이라는 거예요. 제가 2년에서 3년 타고 그 다음에 차를 바꾸거든요. 지금까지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이번에 차를 진짜 잘못 산 것 같아요. 1000km도 안 탔는데 지금까지 교체비, 수리비 다 해가지고 300이 넘어갔어요. 근데 지금 또 150, 견인장치만 해도 120에다가 125만원에다가 지금 코일 그거 해가지고 20만원 들어갔죠.
최대 200 잡으셔야 된다고. 그것도 솔직히 장담 못 하겠대요. 아니, 그럼 수입차를 왜 하는 건지도 모르겠어요. 그 교체만 할 거면. 여기 문스토리라고 수입 정비차 하는 데 있어요. <clears throat> 거기 알아봤는데 거기는 이제 여기서 한 6km 정도 되는데 문을 닫는다는 거예요, 또. 근데 제가 견인 서비스가, 보험 견인 서비스가 60km까지 돼요. 3,500원인가 더 내서. 그래서 제주시에 있는 문스토리로 보냈거든요. 저는 그냥 폐차할 생각하고 있었어요. 들어간 돈이 너무 많지만 폐차를 해야겠다, 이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. 안에 컴퓨터가 망가졌대요. 나 자동차 안에 컴퓨터 있는지 몰랐네. 컴퓨터 망가져서 전기를 제대로 못 쏴주고 있대요, 1번 코일에. 근데 육지에서 그 중고 컴퓨터를 받아가지고 장착을 하면 또 기존에 있던 거를 핸드폰처럼 이렇게 여기 또 저장돼 있던 거를 데이터를 쪽으로 옮겨야 되는데, 그걸 하려면 또 전선을 또 다시 깔아야 된대요. 그 자기네들 이거 얼마, 저거 얼마, 정말 짜증나. 아, 참 120 얘기하더라고요. 130? 현금 할 테니까 좀 깎아달라고 했어요, 제가. 아무튼 이 동네 정비는 믿을 데가 못 돼. 뭐 기본 150? 아까 얘기했지만 통장에 120 남아 있었단 말이에요. 열심히 벌어서 하루 4시간씩 일해가지고 120이 필요한 거예요. 120 있는데 120이 필요한 거야. 내가 진짜 왜 이러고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다니까.
지금까지 살면서 이렇게 쪼달린 적도 없고 이렇게 살아본 적도 없어요. 지금 최악이에요, 최악. 올해 잘 된다고 하더니 아직 올해 다 끝난 건 아니지만, 그래서 지금 통장 잔고 0이에요, 0. 오늘 나가서 한 6만원 벌었어요. 진짜 이렇게 살기 싫다. 그리고 재테크로 매달 50씩 들어오는 거는 지금 이제 안 쓰고 있어요. 안 빼고 있어요. 그냥 계속 저금해서, 원래 지금 돈 벌어가지고 제가 하려고 했던 게 550 만들어가지고 또 재테크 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. 제가 원하는 거는 돈 많은 백수예요. 많이도 바라지 않아요. 500, 400에서 500, 300도 상관없어요. 그래서 올해부터 버는 돈은 다 재테크로 할 생각이거든요. 일하지 않아도 돈 들어오는 그런 삶. 돈의 근원지를 찾았다고 했잖아요. 찾으면 뭐해? 응? 파야 되는데. 그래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여기 게스트하우스에서 들어오는 돈이 있으니까 다음 달, 다다음 달이면은 매달 50씩 들어오는 거 하나 더 넣을 수 있겠구나. 그럼 100이다. 그래서 3년 잡고 있거든요. 300씩 매달 들어오는 거? 아니, 500씩. 근데 막 이렇게 인돈이 이렇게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살다가 갑자기 돈이 이렇게 팍팍팍 빠져나가는 거예요. 저는 이렇게 의미 없이 돈 나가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. 이 차에다 들어간 돈이 얼마인데 지금 또 돈이 들어가. 그럼 아까워서 지금 돈이 계속 들어가니까 아까워서 지금 이걸 못 팔고 있어요. 아, 내 맘 누가 할까?
오늘 일 안 나가려다가 그냥 나갔어요. 나갔는데 일도 안 풀려요. 잡지 말아야 될 콜을 막 잡고 가면은 그냥 그대로 휠 타고 와야 되는데 16,000짜리를 가버린 거예요. 그거를 내가 콜을 잡아버린 거예요. 취소하면 되지만 손님 앞에까지 와서 확인했네. 가야지 어쩌겠어. 또 손님 또 편의점 들려달래. 편의점 들어가서 안 나와 이 새끼들이. 빵빵 쳐했지 내가. 개새끼들이 팁도 안 주고 씨. 그나마 일이 좋은 게 뭐예요? 내가 일하고 싶으면 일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고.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어요. 강제성이 없기 때문에 좋고 강제성이 없기 때문에 돈을 못 벌어요. 만약에 10만원짜리를 갖다 쳐도 10만원 강제성이 있으니까 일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그냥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돼요. 그래서 대리가 좋은 것 같아요. 대리는 아마 계속 할 것 같은데 300 이상 벌면은, 재테크로 매달 300 이상 벌면은 대리운전 아마 끊을 것 같아요. 그냥 놀 것 같아요. 원래 지금 그런 최소 300은 지금 벌고 있어야 돼요, 원래. 뭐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제가 받아야 될 돈들이 씨 엄청나요. 못 받잖아, 근데. 그래서 이제 통장 거지니까. 응? 나 그래도 갖춘 게 좀 있으니까 거지는 아닌데, 거지나 비슷하죠. 대출 이빨 받아가지고 건물 샀는데 월세 제대로 안 들어와가지고 이 일 저 일 하면서 은행에 줘야 하는 이 원금 갖고 있는 그런 사람이랄까? 그런 느낌이죠.
어쨌든 코인을 한번 제가 잘못하는 바람에 이게 상장이 돼야 돈을 뺄 수 있는 그런 거예요. 잘못했어. 그래가지고 한마디로 깔아놓은 건 많은데 회수가 안 되는 그런 사람이랄까? 존나 짜증나요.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재테크로 들어오는 거는 지금 없다 생각하고 살고 있거든요. 근데 지금 돈이 없어서 돈을 못 버는 거야. 또 하여튼 그래요. 아, 이런 메일 받았어요, 하나. 자주 보진 않는데 자유로운 사색가를 계속 가끔 찾아보는 이유가 뭐냐면 두 개래요. 유튜브 떡상하는 거 하나 보고, 이거 아니면은 재테크로 성공하는 거 해가지고 떵떵거리는 모습을 보고 싶다. 재테크로 이렇게 성공하면 그때 자신도 신청을 하겠대요. 안 해줄 거야. 내가 투자신을 왜 그만뒀는지 영상에다가 했지만, 아니 나는 원금의 3배 이상 먹고 있고, 근데 누군가에게 이렇게 내가 커미션 조금 받는 걸로 해가지고 막 강의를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. 진짜 단지 그 이유. 안 믿는 거를 내가 왜 이렇게 알려야 되냐 이거지. 귀찮게. 나만 그냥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건데. 아무튼 밑 빠진 독에 물 붓고 있습니다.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. 내 차에다가 드리는 거고, 근데 항상 그래요. 오늘 막 되게 손님들 잘 못 받고 짜증났던 거 정말 짜증 많이 났었거든요. 이 손님들은 내 속도 모르고, 어?
도착지 여기로 해놓고선, 아, 여기 아니에요. 그래서 더 가고 막 많이 가고 존나 짜증나요. 그냥 짜증났어. 오늘 안 나가려다 나갔는데 짜증났어요. 그래서 돈을 벌고 이렇게 오늘 먹을 것도 살 수 있을 돈이 있었죠. 아무튼 기분이 안 좋아요. 내가 이렇게 막 벌어놓은 게 이렇게 나간다는 게 너무 힘들어요, 솔직히. 근데 두고 보세요. 로또도 10만원어치 사놨습니다. 제 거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1년에 한 번 딱 로또는 한 번씩 해요. 10만원어치. 그리고 한 달 전에 맞춰봐요. 거의 2등 될 뻔한 적도 있었고, 그 보너스 번호, 심야식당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도 오늘 이렇게 먹고 한잔 하니까 아까 그 운전하는 내내 짜증 났었거든요. 그래서 참 대리운전 체질인 것 같아요. 그냥 말없이 운전하면 되거든. 그냥 냄새가 나니까, 응? 술 냄새, 발 냄새, 꼭 신발을 벗어 이 새끼들이. 매너도 없고. 어제는 뭐? 그저께는 뭐? 손님 이거 전동휠 트렁크에 실어도 되겠습니까? 아, 되긴 되겠는데, 아, 되게 진짜 싫으네요. 아, 장난이 아니고 진짜로요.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원래 저 성격이었으면은, 고객님 그럼 어떻게 할까요? 이거 취소해 드릴까요? 다른 기사 불러드릴까요? 이렇게 내지르고 싶은데 안 했습니다. 싸우기 싫어서. 씨발. 진짜 옛날 같았으면 그렇게 했어요. 옛날 같았으면. 그때는 장거리만 탔기 때문에 일을 했는데도 7,500원씩 계속 까이니까 안 한 날이 되게 많았거든요.
지금 그렇습니다. 벌써 30분 찍었네. 끊을게요. 자, 그나마 제 영상을 봐주시는, 제가 진짜 남한테 해코지 안 하고 나 꿀리는 대로 살지만 정말 내 인생 자기 혼자 잘 살고 있잖아요. 저는 절대 남한테 피해주면 안 돼요. 나는 피해를 받고 있지만 많이. 하여튼 제 영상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이나 지나가다가 잠시 머무는 분이시나 건강과 대박을 기원드립니다. 짠! 원샷! 아!